조합원님 안녕하십니까? 택시방송 임명식입니다. 오늘은 이야기를 하기 전에 광고 하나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방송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도둑놈의 새끼들을 때려잡으려면 많은 조합원들이 제 방송을 들어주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셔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친목회원들에게도 퍼날라 주세요. 택시방송 꼭 구독 누르기 해주세요. 제가 돈 벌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많이 봐서 돈이 되면요, 도둑놈들 때려잡는 기금으로 싹 쓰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서울개인택시조합 피 빨아먹는 도둑놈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합에는요, 도둑놈들이 아주 골고루 있습니다. 나쁜 짓 하는 유형이 아주 골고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검찰에 끌려가고 검사님 앞에서 살려달라고 읍소하고 아주 여러가지 있습니다. 지난 2009년 우리 서울개인택시조합을 대표하는 자가 감옥에 다녀왔다는 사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이 사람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조합 조직군들은요, 염치 그런 거 없어요. 쪽팔린 거 그런 거 없다니까요. 쇠고랑 차고 구치소 갔다 온 놈도 뻔뻔하게 얼굴 쳐들고 한자리 하겠다고 돌아다닙니다. 제가 이 방송을 하는 한 두고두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다른 도둑놈 이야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합에서 선거를 하면 돈이 오고 가는 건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돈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어디다가 썼는지 선거 때 돈을 쓰는 바람에 검찰에 불려가기도 하고 조사를 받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서요, 여러분들한테는 돈 안 써요. 대신에 여러분에게 감언이설로 설레발 치는 자들 있잖아요. 누구 좀 뽑아달라고. 그놈들한테 돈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그 돈 받아 처먹은 놈들이 여러분들을 꼬드기는 거죠. 감옥 갔다 온 놈도 상관없어요. 얘네 선거꾼들은요, 조합원들을 알기를 우습게 봐버려요. 그런 거 생각하면 우리 조합원님들도 문제가 있는 거죠.
이제 우리도 뭔가 생각을 좀 바꿔야 돼요. 왜 아무나 막 찍어줘가지고 여러분 인격을 망가뜨립니까? 여러분, 서울개인택시조합 새마을금고 잘 아시죠? 새마을금고 대의원은 우리 조합원이 뽑고 금고이사장은 새마을금고 대의원들이 뽑습니다. 자, 여기서 또 도둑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도둑질을 해야 도둑놈입니까? 제가 말하는 도둑놈은 검찰에 끌려다니는 놈들 모두를 도둑놈으로 칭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새마을금고 선거를 치른 적이 있습니다. 여기 선거에서 문제가 벌어졌습니다. 새마을금고 이사장, 새마을금고 부이사장 선거가 있었는데요. 부이사장 후보가 검찰에 자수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새마을금고 부이사장으로 나온 놈이 자수를 했는데요. 아, 제가 왜 놈놈 하냐면 나쁜 놈이라서 놈놈 하는 거예요. 나쁜 짓 했으니까 놈소리 듣는 거라고요. 근데 왜 자수를 했냐? 자기도 처벌을 받을지 모르는데 왜? 지난 선거에서 내가 누구누구 대의원한테 돈을 줬다 이렇게 자수를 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지가 돈을 줘놓고 돈을 줬다고 자수를 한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아니, 돈을 줬는데 선거에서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분해가지고 돈 받은 놈들을 다 불어버린 겁니다. 뽑아달라고 돈 주고 안 뽑아줬다고 검찰에 풀어버리고 그런 식으로 쌈질을 하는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난번 새마을금고 선거에 나온 후보들 3명이 재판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돈을 줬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자수했으니까 용서해달라고 말합니다. 또 한 사람은 나는 절대 돈을 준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근데 돈을 받았다는 놈들이 증언을 했습니다. 감이 오시죠? 정말이지 더러운 놈들입니다. 선거만 열렸다 하면 돈으로 표를 매수하고 거기에서 암투도 벌어집니다. 네가 지난번 선거에서 나를 안 도와줬지? 그래서 법원에서 불게 만듭니다. 도둑놈들이 도둑놈을 고발하고 그 도둑놈들끼리 판사님 앞에서 서로 잘났다고 쌈질을 합니다. 다 똑같은 놈들입니다.
조합원님, 저는 정말이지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저런 자들이 조합으로 새마을 금고로 자리 차지하고 자리 바꿔가면서 온갖 나쁜 짓을 다 합니다. 그런데 이런 나쁜 놈들이 누군지 다 알고 있는데 선거만 하면 도둑놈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조합원님, 진짜 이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택시방송 임명식이었습니다.